내 이름은 니시 다이스케.
니시, 너 지금 뭐 하자는 거야? 빨리 전화 안 받아?
지금까지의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리고 있는 멍청이다. 뒤돌아보면 내 인생은 전부 공부, 공부, 공부뿐이었다.
아들, 오늘은 글자 공부할까?
네. 철이 들기 전부터 엄마는 내게 두뇌 발달을 이유로 글자를 가르쳤다. 철이 들기 시작할 때부턴 부모님께 귀에 딱지가 앉도록 들은 말이 있다. 아들, 넌 무조건 동경대에 가야 해. 알지?
아유, 그럼 그럼. 우리는 못 갔어도 우리 아들은 똑똑하니까 갈 수 있을 거야.
부모님 대신 동경대에 가는 것. 그건 내 인생에 반복적으로 주입된 저주였다. 그런 가정에서 자란 나는 당연하게도 공부에 절여진 하루하루를 보냈다. 니시, 너 이번에 새로 나온 포켓몬 게임 샀어? 미안한데 나 게임 같은 거 안 해. 말을 걸어도 이런 대답만 돌아오니 친구들은 내게서 멀어져 갔고 쟨 맨날 공부만 하더라.
저런 애들 보고 범생이라고 하잖냐.
범생이 웨스트라는 별명까지 생겼다. 하지만 그런 애들은 얼마 안 가 내 시야에서 사라져갔다. 중학교에 올라가자 걔네들은 공립에 가고
역시 우리 아들 지역 명문 중에 떡하니 붙고. 어우, 자랑스러워서 어째.
네, 난 사립중으로 가게 되었기 때문이다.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넘어가서도 난 그저 공부만 했고
동경대에 가고 싶으면 다른 사람들의 10배, 아니 100배는 더 노력해야지.
여전히 친구 한 명 없었다. 주변엔 경쟁자뿐. 그리고 난 동경대 법학부에 합격했다.
축하한다, 우리 아들.
축하는 무슨, 공부는 이제부터 시작인데 라고 말은 했지만 난 가슴속 한켠에 뻥 하고 큰 구멍이 생긴 듯한 기분이 들었다. 지금까지의 인생은 동경대 합격을 위한 것이었다. 법학부에 들어오긴 했는데 난 여기서 도대체 뭘 배우고 싶었던 걸까? 합격 후 목적지를 잃은 난 앞으로는 무엇을 해야 할지 알 수 없었다. 내 대학 생활은 정말 따분했다.
니시, 넌 동아리 어디 들어갈 거야?
글쎄, 난 딱히 들어갈 생각이 없어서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도 몰랐고 어떻게 해야 친구를 만들 수 있는지도 몰랐다. 하지만 난 무사히 동경대를 졸업했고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자네한테 거는 기대가 크네.
대형은행에 취업하기까지 했다. 은행이라고 하면 머리 깨나 쓴다는 사람들만 가는 곳이다. 그런 곳에 입사하게 된 나는 내가 잘하는 분야에서 열심히 일하며 평생을 보장받았어야만 했다. 그런데 입사 후 날 기다리고 있던 건
자네는 이 친구와 함께 영업직을 맡아주게.
영업이요? 너무나 뜻밖의 지령이었다.
사람들이 보험에 가입하도록 권유하는 일이지. 나중에 지금보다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갔을 때 현장 일을 모르면 지시도 할 수 없지 않겠나.
알겠습니다. 그의 말이 이해는 됐지만 난 내심 불안한 마음을 지울 수 없었다. 그리고 그 불안은 보란 듯이 적중했다.
신입이라고 했나? 난 자네가 무슨 말을 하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네. 아, 좀 똑바로 설명할 순 없나?
죄송합니다. 주요 고객에게 발음은 물론 상품 설명에 대한 지적까지 받은 것이다. 그래도 어찌저찌 계약은 따왔지만
동경대 출신인 자네가 어디 지방대 나온 여사원하고 성과가 같다는 게 말이나 되나?
죄송합니다. 날 기다리고 있는 건 과장의 잔소리였다. 과장님은 상사가 부하를 괴롭힌다는 말이 안 나오도록 최대한 돌려 돌려 날 비난했다. 지금까지 공부밖에 하지 않은 탓에 난 말주변이 없었다. 니시씨 동경대 나왔다고 하지 않았어? <laughs> 동경대도 별거 없네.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내가 동경대를 나왔다는 이유로 내게 과도한 기대를 하고 있었다. 거기서 날 벼랑으로 몰아세운 건 선배의 괴롭힘이었다.
아니, 넌 할 줄 아는 게 공부밖에 없냐? 머리만 좋으면 뭐해? 아무것도 못하는데!
죄송합니다. 작은 실수에도 몇 시간이고 잔소리를 들어야 했다. 소문에 의하면 선배는 와세다 출신이라고 한다.
에이, 저 녀석 마음에 안 들어. 할 줄 아는 것도 없으면서 동경대 나왔다고 우쭐대긴.
하, 그래도 좀 살살 해라. 그러다 직장 내 괴롭힘으로 신고당할라. 그런 선배에게 동경대 출신이라는 내 학력은 눈엣가시였던 것이다. 맞지 않는 일과 과도한 기대, 그리고 계속되는 비난.
에이, 저 녀석 동경대 나와선 할 줄 아는 것도 없어.
내 마음은 조금씩 무너져갔다. 동경대 졸업이라는 타이틀은 아무런 쓸모가 없었다. 결국 난 회사 근처만 가도 거부 반응이 와 구토를 하는 지경에 이르렀다. 처음엔 몸이 아픈 거라고 둘러댔지만 회사 가기 싫다. 어느 순간부터 난 회사에 연락조차 하지 않게 되었다. 그 후 은행에서 전화가 왔을 땐 부모님이 대신 받으신 듯했다.
아들, 회사엔 너 일 그만둔다고 말해뒀어.
난 그렇게 자발적 퇴사 처리됐고 은행에 더 이상 가지 않게 되었다. 이렇게 혼자 있으니 여러 가지 생각이 스쳐간다. 그때 선배의 말은 틀린 말 하나 없었다. 지금의 내 모습을 보면 알 수 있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오로지 공부만 해온 내 인생은 도대체 뭐였던 걸까? 동경대 따위 가지 말걸. 입안에 맴도는 건 후회의 말뿐. 답을 찾을 수가 없다.
휴먼버그대학교에서는 인간이 버그를 일으켜버린 순간의 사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전 영상들도 꼭 한번 보시길.